시민 여러분, 지금은 모두가 어려운 국가적 재난 상황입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위축된 지역 경기와 가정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의 지혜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안양시에서 조건 없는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비록 적은 금액이지만 지역경제에 조금이라도 활성화되고 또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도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운영난에 처한 소상공인들을 위한 특례보증 재원을 150억 원으로 확대했고, 특례보증 대출 이자를 1.5%까지 지원해서 아마 경영에 보탬이 되고자 하고, 또 경영 개선 사업비 또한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이라든지 상점가 활성화, 그리고 노후시설 개선 등을 위해서도 저희가 23억 정도를 편성을 해서 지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를 위해서 4월부터는 상수도 요금 50% 감면과 5월부터는 하수도 요금 50% 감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큰 돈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 영세 자영업자, 전통시장, 그리고 중소기업, 그리고 가정생활을 영위하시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일상이 좀 더 풍요롭고 좀 더 행복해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시민 여러분, 어렵지만 힘내시기 바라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합니다. 안양시가 열심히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